온 사람들 저기 뭐야 부부 모이라고 남장을 어깨 뛰고.
아, 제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유. 아이고, 오셨.
그냥 막 지나지 마시고요. 저기 상인분들하고 뭐 대화도 하시고 막 그냥 좀 물어도 보시고 물어도 보시고.
이게 진짜야. 진짜 이렇게.
아유, 예.
아, 이거 슈퍼 좋은 거야, 좋은 거.
농촌대학 친환경에서 아주 좋은 일 하시네. 가만히 뭐를 좀 사드려야 하는데.
아니요, 아니요. 얼른 많이 팔아요. 얼른 많이 팔아요.
우리 우리 저, 저 좋은 일을 지역을 위해서.
아니, 달라고 시냐고.
어, 예.
삼만 원.
싸게 드리는 거예요.
아니에요, 아니.
이게 다 백이요.
근데
통해서 있거든요. 얘네들은 입점하는 사람들은 자기네 손을 자기네가 다 관리하잖아.
직접 한번 컵에다가
정부이사님, 직접 한 잔 주세요.
아우, 이거 엄청 쓴 거네.
아, 그래도 그냥 드시는 게 좋아요.
세 잔에다.
고기밖에 없는 거예요.
내가 만들어 오는 게 있는 거 이게 서서 서서 비는 겁니다 이렇게.
아,
이거 한 정도는 이거리.
저 사람들 멋져서 쳐다보네요.